미국 스타트업 아스트로노머가 콜드플레이 콘서트에서 포착된 불륜 의혹 영상으로 세계적 주목을 받게 됐다. 지난 십육 일 매사추세츠주 길레트 스타디움에서 열린 콘서트 중 앤디 바이런 씨이오와 인사 책임자 크리스틴 캐벗이 다정하게 포옹하는 장면이 대형 전광판에 비춰졌고, 이 장면은 에스엔에스에서 급속히 확산돼 틱톡에서만 칠천만 조회를 기록했다. 결국 다음날 회사는 바이런 씨이오의 사임을 발표했다. 스타트업에 불과했던 아스트로노머는 이 사건으로 인해 전 세계에 이름을 알리게 됐다. 이 회사는 AI 데이터 통합 인프라를 제공하며 애플, 포드, 우버 등과 협업 중이다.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 스캔들이 브랜드 인지도를 높였지만 동시에 신뢰와 평판이라는 핵심 가치를 훼손할 수 있는 양날의 칼이 될 수 있다고 분석했다.